어, 드리는, 어, 선물이다, 이렇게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암행어사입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오늘도 좀 이제, 어, 시황 관련해서 좀 이제, 어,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또 방송 찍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상당히 좀 특이한 경우였죠. 어, 일단 미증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특히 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일 점 칠 퍼센트, 거의 뭐 최대 이 점 팔 퍼센트까지 빠졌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좀 우리나라 증시에 좀 하락을 예상했어요. 좀 이제 급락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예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우리나라 증시가 잘 버텨줬, 버텨줬습니다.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상승 마감했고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좀 이제 보합권으로 좀 마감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어, 잘 지켜줬죠. 특히 장 초반에 좀 많이 밀렸다가 좀 이제 장 막판에 좀 많이 끌어올렸는데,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이제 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어, 사실상 악재들은 지금 이제, 어, 어느 정도 시월 달에 좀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 항상 이 주가 지수는 이 선행하는 경우가 많죠. 예, 보면, 어, 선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좀 이제 반영이 시월 달에 좀 뭐 다른 이머징 국가들 대비해 가지고 우리나라 시장이 많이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선반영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생각되고요. 이제는 어느 정도 저점 들어 올려, 올려주면서, 어, 상승 가도를 좀 달리지 않을까, 계속 버텨주는 걸 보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좀 이제 볼 수 있는, 어, 시그널이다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한 삼 일 전인가요? 좀 이제 대북주 좀 이제 눈여겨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생각보다 대북주들이 좀 어느 정도 수익권이 나왔어요. 뭐 푸른 기술도 그렇고, 어, 푸른 기술, 그 다음에 뭐 대아티아이 이런 종목도 계속 저점 들어 올려주면서 계속, 어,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어, 최근에 봤을 때 뭐 오늘 같은 경우에 좀 이제 기관 외국인 양매도 했지만, 좀 이제 최근 들어서 기관과 외국인들 매수세가 좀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이제, 어, 못하더라도 한 육십 일선 라인 때까지는 충분히 터치가 가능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 들고요. 대부분 대북주들이 지금 저점 들어 올려주기 때문에 한 차례 좀 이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급등이 한번 나올 차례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계속 눈여겨보시면 좀 좋겠다라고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어, 우리는 이렇게 작은 수익이 아니라 좀 이제 큰 수익을 좀 원하죠. 큰 수익은 요즘 보면 이제 제약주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뭐 기술 이전 얘기가 뜨면서 지금 저점 대비 몇 프로 올라갔냐? 저점 대비 거의 뭐 한, 어, 칠십 퍼센트 가량 올라갔어요. 단기간에. 단기간 엄청나게 올라갔죠. 어, 그리고 이제 코오롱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좀 이제 기술 이전 얘기가 나오면서 좀 이제 상한가 이후 또 한 차례 더 급등이 나왔어요. 오 퍼센트 더 급등이 나왔는데, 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같은 경우에 이 기술 이전 관련주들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떤 종목이었죠? 자, 인, 인트론 바이오. 자, 인트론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계속 추세 우상향하다가 딱 한번 급등 나왔죠. 기술 이전 얘기가 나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종목들을 좀 잡아야 된다. 지금 저점 계속 들어 올려주면서, 어, 상승하고 있는 제약 바이오 종목을 좀 이제 우리가 선침해를 해야, 그래야 좀, 어, 큰 수익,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글로벌 제약사들의 이 기술 이전이 상당히 활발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좀 이제 상당히 조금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제약주, 이 제약 산업에 있어서 좀 후진국이란 말이죠. 자, 제약 산업에 있어서 어느 정도 좀 후진국 계열인데, 제가 이 눈여겨보라고 한 기술 이전 관련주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레고캠 바이오라든지, 다음에 알테오젠이라든지, 아니면 또 뭐가 있죠, 뭐 크리스탈이라든지 제넥신 또는 이제 한올 바이오파마, 이, 이 정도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벌써부터 움직이고 있단 말이죠. 특히 레고캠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제가 강조 들어나서 벌써 이렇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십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예, 여기서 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보면 외국인계 매수세나 기관계 매수세 상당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은 이제 추세적으로 봤을 때 더 보셔도 된다, 좀 이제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어, 오늘은, 어, 이제 좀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 좀 이제 종목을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릴까요? 예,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 예, 궁금하시면 이 종목 받기 전에 뭐 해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 예, 누르면, 예, 그 죽어가던 종목도 벌떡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소개해드리고 싶은 종목 어떤 종목이냐, 어, 지금 이제, 어, 에스티큐브라는 종목이거든요. 자, 에스티큐브라는 종목인데, 에스티큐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티큐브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요, 어, 여기 밑에 보시면 이 외국인 매수세거든요. 자, 외국인 매수세인데 시월 달에 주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대량 매수세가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세가 좀 보입니다. 예.
대량 매수가 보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십일월 달에 들어가서 좀 어떻죠?
단일가 매매 체결.
좀 이제 저점 들어 올려주면서 계속 상승하고 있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인트론 바이오와 좀 이제 비슷한 이 행보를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 들고요. 어, 그리고 만약에 어, 운이 좋다면 뭐 이런 흐름도 한 차례 나오지 않을까. 예, 이러한 흐름, 어, 요, 요런 거, 이런 것도 한 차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에스티큐브를 오늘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사실상 어떤 내용이 있는지 좀 이제, 어, 봐야 되겠죠. 어, 일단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에는, 어, 기술 이전을 좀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 예, 지금 이제 이 항암 신약 관련 물질 해가지고 항암 신약 물질 관련해서, 관련해서 좀 이제, 어, 기술 수출, 어, 기술 수출 계약에 대한 구체적인 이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것이 좀 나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항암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뭐 애초에 신라젠이라든지 아니면 앱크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씨엠지제약, 그 다음에 뭐 그 외 등등, 에, 뭐 에이치엘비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 말고도 새롭게 이제 편입된 게 바로 제가 봤을 때 에스티큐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조금 이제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 들고요. 또 한 가지 매력적인 게 뭐냐면, 그 보자, 그 노벨상 수상자 중에서 그 앨리슨 박사라고 있, 있거든요. 예, 근데 이 앨리슨 박사가 이 국내, 국내 유일 이 함께 이 연구하고 있는, 어, 연구하고 있는 이 팀이 바로 이 에스티큐브 연구진들이랑 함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지금, 어, 좀 이제 각광받는 종목이지 않을까. 지금 계속적으로 저점 들어올려주면서 외국인 냄새 맡고 지금 계속 매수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수급맥 좀 지금 떠준 상태에서 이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초입 구간에서 제가 봤을 때 한 이 정도까지 노려볼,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한 이만 삼천까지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수익맨 구독자분들한테 어, 드리는, 어, 선물이다 이렇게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매매 전략을 좀 이제 알려드린다면, 어, 좀 이제 뭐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사실상 좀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 보셔도 되지만, 어, 대부분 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뭐 장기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예, 단기적, 단기적인 거 좋아하시기 때문에 한번 보면, 음, 자, 에스티큐브, 자, 항암 신약 물질, 어, 기술 이전, 기술 이전 임박했고, 그 다음에, 어, 보자, 노벨상 수생, 수상자와 수상자와 이 연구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제 외국인들이 좀 이제 매수 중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시가 이하에서 어, 매수 들어가시고요. 목표가는, 목표가는 한 이제 이만 사천 원까지, 음, 이만 사천 원까지 한번 보시고요. 어, 손절가는, 자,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로 잡으면 되냐, 만 구천 원 라인 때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목표가 이만 사천 원에 손절가 한 만 구천 원, 뭐 한 이 정도, 이 박스권 내에서 좀 이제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좋은 종목이라 저는 좀 생각이 들어요. 예, 좋은 종목 생각이 들고, 우리 수익맨 구독자분들이 어, 좀 이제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수신이 되셨으면, 어, 수신이 되셨으면, 어, 이제 매매수를 좀 이제 진행할 수 있고요. 어, 이제 이만 사천까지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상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 가도에 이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저점 계속 들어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칠백오십 포인트까지 충분히 노려보셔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손절가 목표가 잘 지키시면, 어, 깔끔하게 수익 낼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보자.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에스티큐브고요. 자, 시가 이하에서 매수 들어가시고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까지 보시고 손절가는 만 구천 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종목 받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그래야 수익이 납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어, 다음에도 또 좋은 이슈 그리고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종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